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방금은 매미의 복도 파괴자 노템을 했었고, 이번에는 심연 파괴자 노템 해보겠습니다. 난 여기 바구니 방 열어둡시다. 혹시 위급상황을 대비해서 배제한테 여기 좀 불러오면 이거 먹을 수 있어요. 저 멀리 무녀방이네. 목방을 하나 더 부수는 거예요. 무녀 일로와. 나의 잠긴방을 좀 부숴줄래? 여기로 가스대를 틈타서 요 문 앞에서 달려줍니다. 빨리 가죠. 제발 문 뚫어줘. 무녀야 부탁이다. 나이스. 역시 이게 무녀지. 고맙다. 이제 잘가. 근데 왜 자꾸 왼쪽으로 갈라 하지? 뭔가 여기 막힌 길에 냄새가 나는데? <laughs> 이게 뭔가 막힌 길 아니야? 살짝 이게 냄새 난다 여기. 뭐 솔직히 이게 배동선이 랜덤이라서 안 가는 것도 있긴 한데 그래도 뭔가 불안합니다. 여기 벌레 없지? 벌레 없어 다행이다. 설마. 오, 안 막혀있네? 여기는 문 안 열어두는 게 나을까? 어차피 들어갈 일도 없을 테고. 나중에 여기서 추격 뜨면 문 부수게 하는 용도로 사용합시다. 아, 이거 오고 있어 여기로. 그럼 좀 숨었다 가야겠네. 그리고 이거 아이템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 있습니다. 왜냐면 노템이기 때문에 그냥 구슬 막 떠요. 아이템 쓰면서 할 때는 구슬 절대 안 뜨고 노템으로 할 때는 아이템 진짜 잘 뜹니다. 거의 뭐 여는 사람마다 열쇠 있어요. 아, 저기서 도코니 있냐고 해갖고 여기 바로 생성됐네. 저거 문 열 수 있기 때문에 조심. 저런 끼잉문은 배회자가 너무 많이 붙어서 여는 경우가 있어요. 저런 식으로. 여기도 이제 배회자를 이용해서 부술 수 있는 좋은 데고요.
No! God, please, no! No! No!
거미가 여기서 오고 있냐? 난 출구가 이쪽이잖아. 아닌가? 여기 가운데로 가는 길인가? 여기 출구 맞잖아 여기. 여기 출구고 거미가 여기 있단 말이야. 거미야, 거미야, 그쪽으로 가지 말고 좀 뚫어주면 되지 왜. 그냥 가는 거야. 진짜 제발 저거 하나 뚫어주면 이제 도코니 방만 찾아서 가면 돼요. 그래서 아무 어려움이 없는데 아, 제발 뚫어줘. 저기는 배자로 추격 떠서. 오, 좋다 좋다 좋다. Thank you. 덕분에 바구니 하나 확보했고, 저기로 거미가 가고 있네요. 거미 딜 따라가자. 도코니방일 수도 있어. 안 먹은 데다. 일단 거미 좀 보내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기서 발소리 내면 거미가 바로 어그로가 끌릴 거라. 그렇기 때문에 조심할 필요가 있어. 여기서는 요거 두 문을 사용하면 됩니다. 요거 부수게 하고, 요것도 부수게 한 다음에 뭐 이러면 그냥 끝나네요. 돌아가는 길에 아마 살기만 날 거야. 그래도 뭐 살기 가지고 가면 되지. 살기 저기 오고 있지. 굳이 이거 달릴 필요도 없어. 그냥 이렇게 걸어서 피하면 돼요. 그냥 이렇게 걸어만 하면 알아서 가려져. 그래서 뭐 클리어했네요. 영혼집합소도 이렇게 무난하게 풀리면 좋을 텐데 물지형이 진짜 무서워서 굉장히 두렵습니다. 이거는 뭐 편집해서 올리고 하면 되겠어요. 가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